저기 누구세요? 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시청자 제보로 제가 좀비를 만나러 갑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냥 숲이고요. 거기서 좀비를 봤다는 제보를 받아서 제가 오늘 이 추운 겨울에 혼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전을 해야 하니까 도착한 후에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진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일단 대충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인데요. 여기에 좀비가 나타났다는 썰이 있는데 이게 진짜, 와, 진짜 이거 제가 지금 후레쉬가 가장 엄청 밝은 건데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와, 진짜 엄청, 일단 진짜 지금 엄청 춥고요. 일단 지금 이렇게 막 간판 몇 개가 있긴 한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시청자 제보로 저쪽 길을 올라가면은 산 쪽이 있다는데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씨. 일단 여기가 지금 도로 쪽 근처인데, 와, 진짜 개무서워. 지금 보시면은 와, 진짜 엄청 무섭습니다. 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헤이리 근처인데, 헤이리 근처에 있는 숲속입니다. 아, 굉장히 춥네요. 와, 근데 제가 이거 지금 후레쉬도 엄청 원래 밝은 거고 그런데 근처에 불이 한 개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냥. 뭔 소리야? 아, 깜짝이야. 라디오 소리가 들리네 갑자기. 저 안쪽에 숲속인데 왜 숲속에서 라디오 소리가 들리냐? 아, 씨, 개무섭습니다. 일단 한번 계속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춥고 혼자 가기 힘든 상황이라서 그냥 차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고정시켰고요. 와, 씨, 가면 갈수록 뭐야 여기? 씨, 뭐야? 씨, 뭐야? 개 무서운데? 아니, 여기 진짜 시청자가 제보해준 데 맞아요? 여기 좀비가 나와 진짜로 여기서?
아씨, 계속 한번 안쪽으로 운전해 보겠습니다. 저 앞에 뭐야? 저 뭐야? 저쪽 같은데? 저 안쪽에 저쪽 보이시죠, 여러분들? 저쪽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걸어서? 일단 차를 여기 세우고 한번 나가볼게요. 차를 여기다 주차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개무서워. 와, 너무 무섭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일단은 이쪽으로 쭉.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 이거? 와, 진짜 레전드 이거 여러분들. 아, 나 이거 괜히 온 거 같아 혼자. 승찬이랑 애들이랑 올 거 같아. 그 사람 아니야? 저기요, 저기요, 누구세요? 야, 뭐야? 야, 방금 뭐 있었거든? 없어졌어. 아, 개 무서워. 일단 이 안쪽으로 계속 뛰겠습니다. 야, 뭐야? 아, 너무 무서운데? 야, 진짜 좀비 나올 것 같아 이제. 와, 씨, 이거 뭐야 나무. 일단 안쪽으로 계속 걸어가 볼게요. 와, 진짜 개 무섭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맞는 것 같거든? 와, 씨, 개 무서워. 와, 진짜, 씨. 아, 나 지금 갈까 이제라도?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 저기 누구세요? 진짜. 저 뭐야, 씨. 저 뭐야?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저기 차, 저기 차, 아, 씨, 아, 씨, 아, 씨, 개 무서워요. 빨리 집에 가자. 진짜 저 뭐야, 좀비 아니야? 일단 가겠습니다. 저 호진이 여러분들, 아까 그 좀비 같은 사람 만나고 나서 집에 왔는데 제 얼굴이 이상합니다. 막 뭐가 올라와요. 설마 저도 지금 좀비가 되는 거 아니겠죠? 목소리도 <clears throat> 점점 이상해지고 몸이 뜨겁습니다.
호진 여러분들, 저 좀비 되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누가 좀 살려주세요. 이거 보세요. 얼굴에 뭐가 납니다. 저 좀비 되는 거 아니겠죠? 저 좀 살려.